안녕하세요. 저는 마지막 조의 발표를 맡게 된 3조의 이래윤입니다. 우선 저희가 발표할 주제는 FLC, Flexible Logistic Center라고 해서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간단히 설명하자면 물류센터는 저온과 상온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OSC를 활용해서 그 저온과 상온 용도 변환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모듈을 설계해봤습니다. 우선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배경, 물류센터의 현황과 문제인식을 통해 문제를 도출하고 저희의 모듈 시스템과 시공 프로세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제성 분석과 기대 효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물류시장 같은 경우 코로나19 이후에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증가하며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매년 꾸준한 상승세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다들 쓰시는 로켓프레시나 마켓컬리 같은 신선식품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개발 회사들이 너도나도 그 저온 물류창고를 많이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온 물류창고 물류창고들이 과잉 공급되면서 현재는 40%에 달하는 높은 공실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실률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투자자들이 저온 창고를 상온으로 용도 변환하는 사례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설계 단계에서도 현재 용도를 변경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고요. 한편 스마트팜이나 의약품 같은 새로운 시장이 확장될 수도 있고, 또 최근 물류시장 리포트에 따르면 현재 물류창고가 공급이 감소되면서 2026년에는 공실률이 감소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불확실성을 대비하는 유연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좀 더 현실적인 문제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용도 변환을 어렵게 하는 요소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상온과 저온의 구조적인 차이, 그리고 필요한 설비의 차이, 마지막으로 단열공사 방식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높이부터 다릅니다. 상온 창고는 높게 랙을 쌓아서 물건을 많이 보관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층고를 11m로 주로 건축을 합니다. 하지만 저온 창고는 냉방 효율을 위해서 8m로 짓는 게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저온에서 상온으로 전환할 시에는 철골 구조 자체를 바꿀 수가 없어 낮은 층고를 사용해야 하는 비효율성이 존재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저온 창고는 일반적으로 상온 창고보다 더 복잡한 시공 단계가 필요합니다. 우선 이쪽에 바닥만 보시더라도 상온 창고는 콘크리트만 치지만 저온 같은 경우에는 그 밑에 배수판, 배수판, 방습층, 단열재 등도 같이 시공을 하고 그 위에 초평탄 콘크리트로 마무리를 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저온에서 상온으로 변경할 시에는 콘크리트를 더 모두 철거하고 다시 마감 작업을 해야 하는 그런 불필요함이 있습니다. 도크 역시 다른 방식으로 시공이 되고 저온 창고는 추가로 온도 유지에 필요한 전실과 냉방기나 배관 등이 추가로 설치가 필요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방열공사 방식입니다. 현재는 간편한 시공이 가능해서 우레탄 뿜칠이 가장 상용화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우레탄 뿜칠은 화학적 작용으로 결합해서 스프레이 형식으로 뿌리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해체와 재사용이 불가능하고 또 폐기물 처리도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앞서 말했던 여러 구조적 차이와 단열공사 방식으로 인해서 현재 상온에서 저온, 저온에서 상온으로 용도 변환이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저희의 시스템 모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공장에서 패널을 사전 제작해서 구조를 쉽게 조립하고 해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온 창고를 저온 창고로 쉽게 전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패널의 90% 이상을 재사용 가능해서 환경적으로도 지속 가능한 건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물류 수요가 빠르게 변하는 환경에서 저희가 제안하는 모듈형 시스템이 물류창고 시장의 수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프로젝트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기본 골조와 설비를 상온 창고 기준으로 가져간 후에 이후에 저온 창고의 수요가 늘어나면 OSC 모듈을 그 상온 창고 내부에 건축하는 방식입니다. 그 이후에 저온 창고로 운영을 하다가 다시 상온 창고의 수요가 올라가면 그때 설치되었던 모듈을 해체해서 다시 재전환이 가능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모듈 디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크게 벽체와 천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패널은 벽체 패널입니다. 다음은 기본적으로 2m와 2m 크기로 되어 있고 그러한 모듈이 4개가 쌓여져 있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모두 힌지로 연결되어 있어서 현장에서는 일자로 펼쳐서 총 8m 길이의 일체형 패널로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각 소형 패널의 두께는 200mm로 이는 냉동창고 단열 성능 기준에 만족할 수 있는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패널은 그 샌드위치 패널의 일종인 우레탄 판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Glass wool 같은 경우에는 단열 성능과 압축 강도가 상대적으로 낮고 EPS 판넬 같은 경우에는 glass wool 판넬보다 압축 강도는 좋지만 단열 성능은 우레탄 판넬보다 떨어지는 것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단열 성능과 압축 강도 그리고 경량성 등을 모두 고려해서 우레탄 판넬이 가장 좋은 재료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패널 사이를 힌지로 하면 그 패널과 패널 사이에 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단열을 어떻게 할까 저희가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요. 저희는 우레탄 폼의 사용을 최소화하고 싶어서 건식 단열 방법을 고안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각 패널과 패널 사이 힌지 연결부에는 모두 고무 단열 가스켓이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가 해외 논문에서 확인한 결과 그 고무 가스켓에 30% 정도가 압축되도록 접합이 되면 그거는 그 단열재의 성능을 충분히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패널 접합부의 열교 현상을 저희가 차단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천장 모듈은 벽체 모듈과 동일한 원리의 힌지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힌지의 위치는 하부에 배치함으로써 천장 모듈에 작용하는 하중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설명했던 모듈을 어떻게 시공하고 어떻게 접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기에는 상온 창고를 시공합니다. 우선 기둥과 외벽은 기존 상온 창고대로 건축을 하는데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완성된 콘크리트 바닥을 다시 철거하고 그 밑에 단열재를 넣기가 힘들기 때문에 미리 저온 창고 구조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상온과 저온 바닥 시공 같은 경우 경제적인 차이가 없다는 현직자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겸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요. 그래서 밑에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RIB라는 그런 저온 창고용 구조체를 설치하고 그 위에 방습층 단열재 그리고 배수판 같은 것들을 설치해서 저온 창고와 상온 창고 모두 겸용으로 쓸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의 모듈 간 조립 방식을 설명하는 영상인데요. 보시면 기존에 건설되어 있는 상온 창고 위에 플레이트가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벽체가 올라가고 그 벽체를 지지할 수 있는 케이블이 설치가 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천장과 벽체를 연결하는 조립 형식의 가짓이 들어가고 그 위에 천장과 그 천장 위에는 거더로 달대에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패널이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벽체 패널은 우선 가장 오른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네 겹으로 겹쳐진 채로 운송이 되고 현장에서 일자로 세운 후 플레이트 위에 설치가 되는 형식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장비는 2톤에서 5톤급 크레인으로 좁은 공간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또 패널 높이인 8m 이상 시공이 가능해야 하는 장비로 저희가 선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 패널 자체가 구조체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 안정성을 보완할 수 있는 방안을 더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힌지로 인해 패널 사이가 벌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그 반대쪽에 보강 힌지를 더해줬고, 그 오른쪽으로 보시면 8m 높이의 패널이 쓰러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패널의 밑부분부터 기존 천장의 그 고리 부분까지 케이블을 연결하여서 안정성을 더했습니다. 다음은 바닥과 벽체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구체적인 이미지인데요. 다음과 같이 벽체를 고정할 수 있는 홈이 파여진 플레이트가 그 바닥과 바닥에 고정이 되고 그 위에 벽체 모듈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벽체에 이미 붙여져서 운송이 되는 저 고리에 케이블을 걸어서 천장 끝까지 연결되는 형식입니다. 천장은 그 거더에 달대를 달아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달대와 천장 모듈 사이에 연결되면서 생긴 틈은 고무 가스켓으로 단열성을 보완합니다. 그리고 천장과 벽체의 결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니은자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열을 좀 더 보완할 수 있고, 또 둘 사이의 결합은 모서리 외부와 이쪽 내부에도 철골을 결합해서 볼트 결합을 통해 시공을 하였습니다. 이는 단면 투시도인데요. 보시면 외부의 기존 상온창고 외벽과 위쪽의 트러스 구조를 볼 수 있고, 그 내부에 OSC 모듈로 설치된 내부 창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온 창고로 사용하실 때에는 층고 8m로 사용하실 수 있고, 이를 나중에 해체를 했을 때 상온 창고는 11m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추가로 설치해야 되는 부분은 도크와 전실인데요. 저온의 도크 같은 경우에는 더 작게 설치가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조사를 해봤을 때 저온 창고의 최대 크기가 2.4에서 3m이고 상온 창고의 평균 크기가 2.4에서 3m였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저온 최대 크기를 기준으로 저온 도크 크기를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전실에는 열선과 제습기도 <clears throat> 설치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전체적인 프로세스입니다. 기존에 있는 상온 창고 위에 벽체가 세워지고 그리고 기둥에 단열재를 보강합니다. 그리고 전실과 도크를 설치한 후에 천장을 결합해서 마무리하는 형식 마무리됩니다. 다음은 경제성 분석입니다. 기존 방안 같은 경우에는 철골 프레임 위에 벽체를 부착하고 우레탄 폼으로 열교를 차단하는 형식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제안드리는 내용은 접이식 모듈로 운송이 되고 이를 현장에서 패널로 전개해 벽체를 이어서 벽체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그 벽체 안에 단열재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두 해체가 가능하고 재사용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과 달리 현장에서 조립하고 바로 펼쳐져서 시공이 되기 때문에 공정 한 단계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운송에서의 장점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기존 볼륨형 모듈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 크기 자체가 크기 때문에 운송 특화된 모듈 운송으로 특화된 차량이 필요합니다. 또한 도시 진입 제한도 있고 크기가 크기 때문에 모듈 손상의 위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패널 같은 경우에는 2m, 가로 2m, 세로 2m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일반 트럭에 그 3m 이상의 트럭에는 모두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도로 규제 적용도 안 되고 무게 부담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잠시만요. 그리고 기존 공법과 저희 OSC 판넬의 공비를 조사를 해봤는데요. 사실 큰 차이가 없거나 저희의 모듈이 좀 더 비쌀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그 철골 자재비도 들지 않고 또 조립하고 운송하는 데 비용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좀 공사비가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기대 효과입니다. 우선 저희는 시장 불확실성과 수요 변동에 대응해서 그 투자자들과 운영하는 사람들이 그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두 번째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서 공실률 등을 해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저희는 자재를 해체하고 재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탄소 절감하는 ESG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보시면 과거 코로나 팬데믹부터 현재 공실 문제까지 저희는 미래는 저희 예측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현재 추세가 저온에서 상온이더라도 시장은 언젠가 다시 상온에서 저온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저희의 가변형 모듈 시스템이 단순한 건축 자재를 넘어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는 보험이자 물류시장을 빠르게 선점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형태의 솔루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